안녕하세요, 퍼건티비의 퍼건입니다. 오늘은 사월 삼십일 발매한 신상 미니카 마하블릿 한정판 metallic special을 간단하게 리뷰해보고 이 차량을 제 나름대로 간단하게 도색을 해보겠습니다. 박스 사진을 보시면은 일반판 마하블릿과 비슷한 형태의 차량을 볼 수가 있고 아주 멋지게 빛나는 크롬 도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박스 사진을 보시면 특징적인 게 이 휠, 굉장히 여러 개의 거미줄이 엮인 것처럼 보이는 아주 복잡하고 예쁜 휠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박스 상단에 보면은 샤시가 에이알 샤시를 사용했네요. 일반판 마하블릿과는 샤시가 다릅니다. 차량 옆면에 스펙을 보시자면은 오 대 일 기어가 들어있네요. 뭐 그 외에는 특별한 내용 없으니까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오, 엄청 빛나네. 요. 자, 이 카울을 보시면은 어휴, 엄청나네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메탈릭 코팅된 카울입니다. 저는 건담이든 미니카든 무조건 코팅된 게 좋습니다. 정말 예뻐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거미줄이 얽힌 듯한 휠, 휠을 보시면은 번쩍번쩍하면서 빛을 아주 멋지게 반사하는 굉장히 멋진 광택의 휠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휠에 스포크가 굉장히 많죠. 이렇게 거미줄이 엮인 것처럼 디자인된 휠을 와이어 스포크 휠이라고 이 박스에 적혀 있어요. 처음 보네요, 저는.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휠의 앞뒤, 그러니까 앞뒤 휠의 크기가 다릅니다. 나중에 구분해서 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타이어는 말랑말랑하고요. 음, 하드 같기도 하고 하드보다 약간 좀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평평한 타이어입니다. 기어는 오 대 일 기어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샤시는 에이알 샤시, 까만색입니다. 특별할 거 없어요. 파츠는 라이트 그레이, 역시나 특별할 거 없는 파츠 색상입니다. 그리고 우리 파일럿 아저씨 인형도 들어있어요. 기왕이면은 돼지 파일럿이었으면은 제 취향에 더 맞았을 것 같아요. 붉은 돼지 있잖아요. 아시려나? <laughs> 어, 스티커가 메탈 스티커인데 굉장히 클래식한 고풍스러운 형태의 스티커입니다. 하지만 촌스럽다는 느낌 안 들고요. 오히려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차량 옆쪽에 붙는 스티커가 두 가지 타입이 있네요. 음, 둘 중 하나 골랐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명서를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래쪽에 끼는 부품을 엑스 십팔 semi gloss black으로 칠하라 나와 있네요. 그래요. 밖에 노출되는 부위만 살짝 가볍게 칠해주겠습니다. 자, 이게 아까 설명서에 엑스 십팔 semi gloss black으로 칠하는 부품인데요. 요거를 여기에 이렇게 끼우는 건데, 음, 샤시랑 결합을 하면은 거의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이 부품은 도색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색해봤자 잘 보이지도 않을 것 같고 해도 그렇게 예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이게 카울 몸체인데요. 원래는 이걸 좀 붉은색으로 칠하고 싶었는데 오늘 노원 타미야 매장을 가니까 붉은색 도료가 한 개도 없더라고요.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기왕 하는 거 그냥 오리지널 마하블릿의 색상을 최대한 살려서 파란색으로 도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팅킷 만들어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보시면은 이쪽에 이 게이트 자국이 아주 선명하게 보기 쉽게 남거든요. 요런 거는 이 모토로 크롬 마커로 살짝 칠해가지고 이렇게 가려줍니다. 잘 티 안 나죠? 마르면은 이게 더 자연스럽게 보일 거예요. 하는 김에 앞쪽 다른 부분도 같이 해주겠습니다. 다 칠했습니다. 보시면은 게이트 자국이 많이 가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카울 도색은요, 일단 이 엑스 이십삼 클리어 블루로 시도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해볼 테니까 결과물이 괜찮은 것 같으면은 여러분들도 해보시고요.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하고 하나의 정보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흔들어서 자, 도색한 다음에 스물네 시간 말리고 이 삐져나간 부분 신나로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결과가 이래요. 붓으로 칠한 것 치고는 괜찮죠? 붓자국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마치 overcoating 한 것처럼, 물론 overcoating보다는 조금 모자라요. <laughs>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게 영상에서 보여지는 것보다 실물로 보면은 훨씬 더 멋있어요. 네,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파란색 크롬 광택입니다. 아, 그리고 아까 요 뒤에 끼는 부품 도색 안 하려고 하다가 그냥 했어요. 했는데, 아, 이거 설명서 나와 있는 대로 semi gloss black을 했는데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해봤자 별 티도 안 나고 이 차량의 장점인 메탈릭 코팅이 완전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굳이 도색을 이 semi gloss black으로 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자, 하여튼 도색을 하긴 했으니까 자, 이제 카울 조립해 보겠습니다. 카울 조립하기 전에 제가 도색 마르는 동안 만들어 놓은 샤시 보여드릴게요. 샤시는 별다른 특징이 없습니다. 보시면은 그냥 에이알 샤시, 그쵸? 뭐 그냥 일반적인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에이알 샤시예요. 평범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의 아주 큰 특징, 바로 이 휠이죠. 어, 멋있습니다. 아까 상자에서 휠만 꺼내가지고 보여드린 것도 멋있었는데 이렇게 타이어와 결합된 휠의 모습은 정말 더 멋있습니다. 와이어 스포크 휠이라고 그러죠? 그래요. 카울 얼른 만들어보고 결합해 볼게요. 자, 이렇게 카울 조립했고요. 이제 여기다가 스티커 붙이고 오겠습니다. 네, 카울에다가 스티커 다 붙였고요. 자, 보시면은 스티커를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다 붙이지 않고 몇 개만 붙였어요. 특히 여기 숫자 스티커는요, 붙이니까 개인적으로 좀 어울리지 않아가지고 대신 이 타미야 스티커 한 개만 붙였고요. 요 앞쪽 그릴 이쪽을 에워싸는 스티커는요, 보시다시피 도색할 때 여기 그릴 쪽 마진을 최대한 열심히 정리를 했어요. 덕분에 스티커를 안 붙여도 훨씬 더 멋진 크롬 코팅의 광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티커를 안 붙였어요. 자, 이제 이 열심히 만든 이 카울과 샤시를 결합해 보겠습니다. 자, 차량과 샤시 결합 완료했고요. 하하, 멋있죠? 자, 한번 보시죠. 이 멋진 광택. 다시 봐도 붓으로 칠한 것 치고는 잘 칠해진 것 같아요. 붓자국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특별히 어디가 덜 칠해지거나 그런 것 같지도 않고요. 아주 얇게 고르게 잘 펴발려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차량 대부분은 이렇게 파란색 클리어 블루로 칠했고요. 그리고 이게 앞쪽 그릴과 옆쪽 파이프는 칠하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투톤 느낌을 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뒤쪽에 semi gloss black 칠한 거 티 하나도 안 나죠? 그러니까 귀찮게 칠하지 마세요. 뭐 칠하고 싶으면 칠하셔도 됩니다. 근데 별로 의미가 없어요. 스티커는 이 옆쪽에 파란색 스티커 말고 검은색 스티커를 붙였고요. 그리고 이쪽 위에 띠, 브라운 띠, 앞뒤 스티커 붙이고 타미야 스티커만 붙이고 스티커는 땡 했습니다. 아, 그리고 헤드라이트 스티커도 붙였죠. 하여튼간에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 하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일반판 마하블릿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좀 칙칙해가지고 구매를 안 했어요. 그 전시되어 있는 걸 봤는데 너무 안 예뻐가지고. 하지만 한정판 메탈릭 special을 마하블릿의 파란색으로 칠해놓으니까 정말 멋있네요. 일반판도 약간 메탈릭 코팅이 돼가지고 파란색 느낌이 나는, 파란색 광택이 나는 메탈릭으로 색상이 바뀌어서 나오면은 제가 하나 더 살 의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하블릿 metallic special 한정판을 최대한 멋있게 도색을 해보려고 했고요. 지금까지 퍼건티비의 퍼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